잉, 이 새끼. 안돼. 아니, 알고 있었잖아. 잡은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라인 제발 박혀라. 라인 박혀라. 라인 제발.
적에게
아씨, 됐다. 라인 박혔다. 그래도 미드는 미안하게 됐고. 아, 이거 좀 위험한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이게 뭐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, 또 지지야? 왜 우리 bottom만? 아니, 이거 풀 스택 이렐이라 살짝 위험하긴 한데. 아, 하지 말걸.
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진짜 니달 진짜 짜증난다. 와, 이게 안 끌려? 아, 모랑 들고 오면 이제 그냥 무한솔 킬인데. 죽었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마무리.
공포가 저게 맞나? 그냥 주는 게 맞지 않을까? 지으면 싸우면 확정 패배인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안 가고 일로 왔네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경계하도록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하.
전장의 화신입니다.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룰루야 공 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반데 방금 거는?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룰루야 방금 공 줬으면 뭐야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진짜. 아, 내가 죽는 게 맞긴 해요. 내가 더 쓸모 없어가지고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걸 이긴다고 우리가?
마무리.
<laughs> 우리 어떻게 이겼니? 룰루야, 원딜이 저기 가서 와드나 좀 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니? 차단했니 원딜? 무조건 먹어야 돼. 풀 스펠 한타긴 해.
제압되었습니다. Double kill. Triple kill.
아, 근데 이거 왜 졌냐 한타? <laughs> 왜, 왜 졌지?
파괴했습니다.
많이 때려놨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걸 이기네. 아, 진짜 너무 힘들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승리.
내가 중반에 너무 징징대긴 했다. 난 징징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. 올 때마다 역갱이야. 그래도 우리 팀 다 잘하긴 했어 솔직히. 초반에 못했는데 중반부터는 좀 잘하긴 했지. 아 뭐야, 근데 씨발 생각해보니까 그냥 안 조져놨으면 더 쉽게 이게. 몰라. 니달리 잡아달라고? 피오라. 다리우스 해야 되겠다. 다른 라이즈 하려고 했는데 우리 정글 니달리 뽑은 시점에서 힘들어져. 그리고 우리 미드가 에이피를 해야 하는 애라서 삼 에이피가 되는 거야. 친구야, 거기서 미갱이 나와버린다고? 이러면 내가 top에서 에이피를 채워줬지 이 자식아. <laughs> 어, 갑자기 한국말 하게 되는 우리 어, 어 갑자기 한국말이 튀어나오는데요? <laughs> 와, 이게 약간 터지네.
내 손에 죽어라.
와씨, 너무 많이 맞았네.
실수하지 마라.
원래 이렇게 응수했을 때는 싸워야 되는데 아씨, 이게 안 끌리네.
진정한 힘을 목도하라.
나이스. 아, 이건 아까운데 조금?
적을 당했습니다.
니달리가 나 믿고 싸워줬으면 안 됐나? 내가 다 막고 있었는데. 아닌가? 니달리 노력한 건가? 근데 약간 각을 안 주네. Q는 맞아주는데 더 이상은 안 하네. 지금 풀컨전이나 싸우면 질 듯?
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?
아씨. 아, 그러니까 약간 이게 두 가지가 혼합됐어요. 아랫 무빙 치면서 E를 앞으로 써야지 하는데 아랫 무빙을 쓰면서 E를 눌러버린 거지. 이 두 가지가 혼합된 그 과정. 한마디로 내사가 왔다고 말하면 되지 뭘 그렇게 길게 말하세요. 넌 한마디로 광태를 내줄까?
학살 중입니다.
아, 템포 먹고 싶었는데 그래도 갱플이 만약에 앞에서 죽으면은 얼마나 기분이 상할까. 그것 때문에 대포를 못 먹었네.
와, 씨. 이건 서 예측을 했는데 예측을 했는데 안 끌렸음. 저 녀석이 저렇게 할 줄 알고 있었는데. 나 근데 유채하야. 아우, 야, 놀래라. 아씨. 아, 이 미드 뚫려 이 새끼야.
은퇴란 없다.
미드 막으러 가. 사실 님들 이거 이 피로도 할만할 것 같지 않음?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가 좀 도와주기 곤란한걸? 얘들아 알지? 좀 도와주기 곤란해.
실수하지 마라.
아! 아씨. 어, 타이밍 예측 잘했네. 약간 타이밍 싸움이었는데 예측 잘했네. 난 얘가 Q를 뒤로 쓰고 도망갈 줄 알고 쓴 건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우리 bottom이 반반만 가주니까 게임이 그냥 숨통이 트이는데? 이게 안 맞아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씨. 표식을 줘버려가지고 플레 써야 되네. 이 더럽게 못 쓰네요. 아니 이거 좀 사실 살짝 예측이라니까요. 이 피오라가 Q 쓰는 방향으로 써야 돼서.
중요한 게 어딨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무리 발악해도 안 된다고.
파괴했습니다. 승리!
Good. 아 이거 야소 빡센데 근데 진짜 다리우스로. 이거 진짜 절대 이기는 상성이 아니에요. 일 렙 때도 져요 사실. 일 렙 때 치속 Q발로 지고 초반 패시브 때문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서. 정복자들 땐 이겼어 오히려. 치속이 너무 좋아 초반 싸움에. 아 안되겠다. 얘가 안 들어오네. 방금 상당히 해볼만한 자리였는데 야쏘가 잘 살리네.
퍼스트 블러드.
플 안 썼으면 야스오가 풀로 살아갔을 듯? 오늘 미정이 다 이기네 그냥. bottom도 반반 가지고. 그러니까 이 bottom 반반 가주는 이 소중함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스오 끝났네 인생 이러면. 아! 아, 깨비.
날뛰고 있습니다.
어, <laughs> 진짜 존나 불쌍해. 어, 야, 눈물이 앞을 가린다 야스오야. 어차피 탑은 이렇게 냉혹한 곳인데. 아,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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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어, 그래. 으짜.
도저히 막을 수 없.
이런 씨발. 어, 어? 개새가.
더블 킬.
<laughs> 진짜 개억울하네 챔피언. 씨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게 이거 신 이거 일렉궁이야 약간. 이렉궁이면 좀 많이 들어가는데 이렉궁 때부터 진짜 센데 다리우스가. 일렉궁은 그렇게 세진 않아. 어, 딜량 저렴한 거 봐. 게임 터트렸네 그냥 초반에. 여기까지 할까 오늘은? 체스나 할까? 이 체스도 지금 저 약간 중요한 입지에 서 있거든요 지금 사실. 다이아 일 최인석 체스 마스터 간다. 아, 진지하게 하는 모습 보여줘? 이거 일부러 그냥 좀 웃긴 모습만 했는데 체스 할 때.